베이직쎈 수학 1 72페이지에 32번입니다. 계산해 봅시다. 근데 문제가 뭐냐 이게? 최대 최소 구하라는 거야? 맞아?
네.
최대와 최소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저 위에 있어가지고. 자, 합니다. 일단은 여기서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있나를 봤을 때 있다, 그지? 그러면은 먼저 뭐부터 할까? y는 로그 3의 x 곱하기, 그지? 얘는 뭐야? 로그 3의 9잖아, 그지? 로그 3의 9 빼기 로그 3의 x인 거죠? 맞지? 이걸 한글로 외우고 있어야 너네가 어려운 문제를 하러 갔을 때 이게 이해가 된다. 그게 뭐냐면 안쪽에서의 나눗셈은 바깥쪽에서의 뺄셈, 이런 식으로 외워줘야 돼. 알겠지? 근데 이거는 2잖아, 그지? 그러고 나서 또 우리가 하는 게 뭐지? 반복되는 게 나오면 치환합니다, 그지? 로그 3의 x를 t라고 치환합니다. 치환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게 맞겠다, 그지? T라고 치환하는 순간 2번으로 가서 뭐 해야 되죠? 증가감소 해야죠. 증가감소. 증가감소 이용해야죠. 그지? 증가감소를 이용해서 이거랑 이거를 콜라보 해가지고 t의 범위를 구합니다. 그지? 자, 그러면은 이거는 뭐야?
마이너스 4.
증가잖아, 그지? 증가. 그래서 굳이 쓰자면 어떻게 되는 거야? x가 얼마일 때? 27일 때 최대가 되겠다. 되겠지? 근데 누구의 최대? t의 최대. T의 최대입니다. 아, 이렇게까지 하길 바라는 건 아니야. tm 이렇게까지 해주면 좋은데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돼. 그냥 x 27일 때 뭐 얼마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됩니다. 자, x가 27일 때 여기 넣으면 얼마? 3이죠, 3. X가 얼마일 때? 81분의 1일 때 t의 최소값입니다. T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치? 그래서 이제 3번으로 가서 이제는 뭐 할까? 이제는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그지? 제한된 범위에서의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되겠지? 그러면 y는 t잖아. 2-t잖아. 그러면은 저기 마이너스 t제곱에다가 플러스 2t라고 할 수 있고 그 t의 범위가 마이너스 4부터 3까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더 안 해도 되지? 더 해? 된 거지?
네.